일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지금 본넷이나 이런 데 이물질들이 안 지워져서 전체적으로 본넷을 광택을 다 내고 있고요. 끝부 영상 끝 정도, 끝에 정도 가면은 조수석의 뒷문짝 바로 옆에 휀다 있는 쪽에 기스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쭉 난 게 있어요. 너무 심각해서 그거 역시 없애드렸습니다. 잠깐 이렇게 돌리는 영상 혼자서 작업하면서 찍느니라고 좀 그런데 아무튼 참고하시라고, 어, 고객님한테 지금 영상 드리는 거고, 그리고 시간은 좀 더 더 걸릴 것 같다. 왜냐면 이제 본넷 얼룩덜룩 돼 있는데 그냥 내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, 그렇다고 추가 비용이었었는데 어, 그냥 고객님한테, 어, 저 믿고 맡겨주셨는데 그냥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